Hola, cuánto tiempo. 저 오늘 이십육, veintiséis 시즌 쓰리의 육 강 육 일차 하겠습니다. 저 오늘부터는 이제 완벽하게 순수 음, 시즌 쓰리예요. 그래서 어, 시즌 투에 오십 개를 하지 않고 순수하게 시즌 쓰리 거만 이제 계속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복수형은 안 하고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이 세 가지 실제적인 것만 할 겁니다. 자, 육 일차는 오십일 번부터 육십 번이죠. 그리고 좀 길이를 조절할게요. 자, 오십일 번. 자, 옆에도 길이를 좀 조절할게요. 아, 여긴 제대로 됐네요. 위아래 길이를 좀 조절할게요. 이 정도 하고, 네. 자, 오십일 번. Quién 후, 음, quién es Juan. 어, 누구니? 후안이. 음, 후안이 누구니? 오십이 번. Cómo es Juan. 후안은 어떤 사람이니? Cómo가 how인데 여기서는 후안이란 사람이 어떤 사람이니? 뭐 이런 뜻이에요. Él es guapo. 음, 그는 잘생겼어. 그는 음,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죠. 어. 후안은 어떤 사람이 했더니 어, 잘생긴 사람이야. 어, 또는 Él es amable. 그는 친절한 사람이야. 이렇게 대답할 수가 있겠죠. 물론 여기서는 그녀는 친절한 사람이야. 이렇게 대답을 했죠. Ella es amable. 그렇다면 이 첫 번째 어, ¿Quién es Juan 할 땐 대답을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음, 누가 후안이니? 그러면 여기 뭐 여기 뭐 안드레아가 있고 여기에 후안이 있다면 어, 이 사람이 후안이에요. 이렇게 대답을 해야겠죠. 그래서 어, Juan es este. 음, 이분이, este는 이것이란 뜻도 있지만 이분이란 뜻도 있어요. 그래서 후안은 이 사람이에요. 후안은 이분이에요. 그래서 ¿Quién es Juan 했을 때 어, Juan es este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하면 돼요. 오케이, 오십오 번 가봅시다.
Qué estudias? 무엇을, what? 무엇을 공부하니? Estudias니까 이건 이인칭. 음, 너 무엇을 공부하니? 그랬더니 Estudio inglés. 음, 나는 영어를 공부해. 음, 그 다음 de dónde eres. De는 이제 of라는 뜻도 있고 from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from where, 어디로부터, 어, 당신은 어디로부터 온 사람이에요? 이런 뜻이죠. 그래서 de dónde eres 하면은 너는 어디 출신이니? Soy de Corea. 음, 나는 한국 출신이야. 즉 저는 어, 한국에서 왔어요. 이런 뜻이죠. Corea가 이제 여기가 이제 틸데가 있는데 어, 우리가 이중 모음은 하나라고 했었는데 어, 이 경우에는 예외예요. 그래서 이중 모음 중에 강한 모음이 있고 약한 모음이 있어요. 강한 모음은 아, 에, 오. 약한 모음은 어, 이, 우. 그랬을 때 이 강모음이 왔을 때는 강한 애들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중 모음을 원래 한 덩어리로 본다고 했었는데 강모음이 왔을 땐 각각을 한 개 한 개로 봐요. 그래서 지금 모음으로 끝났기 때문에 뒤에서 두 번째 모음에 틸데가 와야 되기 때문에 원래는 이중 모음을 하나로 봤을 때는 Corea 이렇게 해야 되지만 강모음 강모음일 때는 하나하나로 보기 때문에 뒤에서 두 번째가 이가 아, 이 이가 아, 두 번째 모음이 되기 때문에 Corea 이렇게 강세 틸데가 Corea가 됩니다. 자, a dónde vas. A는 이제 어디 어디 에라는 뜻도 있고 어디 어디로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where는 아, dónde는 where. 그래서 vas는 이인칭이죠. 어, 그래서 voy, vas, va. 아, go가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이렇게 쓰죠. 그래서 어디로 가니 너는 vas 이 인칭이니까 너 어디가? 어, a dónde vas. 자, 마지막 육십 번. 선생님 지금 목이 별로 안 좋아서 어, 목소리가 잘 안 나오네요. 음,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마 다음부터는 조금 목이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마지막 a quién, 누구누구를, 그러니까 이 a가 어디 어디 에란 뜻도 있고 어디 어디로라는 뜻도 있고 누구누구를 이렇게 목적어를 쓸 때 a Juan, a Cristina 할 때는 뭐뭐를 이런 뜻도 있어요. 그래서 a quién 누구를, amas, amas 누구를 사랑하니, 이인칭이죠.
그래서 너 누구 사랑해? A quién amas. 오케이, 오늘 거 복습하고 랜덤으로 넘어가겠습니다. ¿Quién es Juan? 어, 누가 후안이니? ¿Cómo es Juan? 후안은 어떤 사람이니? 그랬더니 Él es guapo. 음, 잘생긴 사람이야. Ella es amable. 어, 그녀는 친절한 사람이야. ¿Qué estudias? 너는 무엇을 공부하니? Estudio inglés. 나는 영어를 공부해. ¿De dónde eres? 너 어디 출신이야? Soy de Corea. 나는 한국 출신이야. 한국에서 왔어요. ¿A dónde vas? 어디로 가니? 너는 ¿A quién amas? 어, 누구누구를 어, 누구를 사랑하니 너는 음, ¿A quién amas? 오케이, 그러면 시즌 쓰리의 육 일차니까 육십 개. 그동안 순수하게 시즌 쓰리는 육십 개를 배웠거든요. 육십 개를 랜덤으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하고 또 하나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두 가지를 하겠습니다. 두 번을. 자, 먼저 미국에 가고 싶니? ¿Quieres ir a Estados Unidos? 음, 이거 지난번에 얘기했죠? Estados 미국, Unidos. 음, 이때 E하고 U하고 둘 다 대문자를 써요. Estados Unidos. 오늘 너 뭐 할 거야? ¿Qué vas a hacer hoy? ¿Qué vas a hacer hoy? 맥주를 마시면서 스페인어를 공부하니? ¿Estás tomando y 아니죠. 어, 스페인어를 공부하니를 먼저 하면 좋겠네요. 음, ¿Estudias español? Tomando cerveza. Estudias 이인칭이니까 너 공부하니? ¿Estudias español? Tomando cerveza. 너 오늘 뭐 할 거야? 좀 전 했죠. ¿Qué vas a hacer hoy? ¿Qué vas a hacer hoy? 이거는 qué vas a vas a가 will이라고 했죠. 너에 대해서 vas a hacer Hoy. 오늘 너 뭐 할 거니? 어. 이때 qué vas a hacer 해주면 이거를 연음으로 해서 그냥 어, qué vas a hacer 연음으로 해서 얘를 하나로 읽어요. 그냥 a hacer가 아니라 hacer, qué vas a hacer 이렇게. 자, 계속해서 혜진쌤은 어디에서 스페인어를 가르치나요? Dónde enseña español, profesora 혜진? Dónde enseña español, profesora 혜진? 커피를 마시면서 치킨을 먹고 싶기 때문이야. Porque quiero, tom- quiero comer pollo tomando café. 다시 한번. Porque quiero comer pollo tomando café. 너 어디로 가니? ¿A dónde vas? ¿A dónde vas? 어디 어디로? 응. ¿A dónde vas? 커피를 마시면서 치킨을 먹고 싶기 때문이야. 음, 아까 한 거네요. Porque quiero comer pollo tomando café. 저는 오후 여섯 시에 식당에 갈 거예요. Voy a ir al restaurante a las seis de la tarde. 다시 한번. Voy a ir al restaurante a las seis de la tarde. 너 뭐 하고 있어? ¿Qué, qué estás haciendo? ¿Qué estás haciendo? 너 스페인에 가니? Vas a España? Vas a España? 치킨을 마시면서, 아니, 커피를 마시면서 치킨을 먹고 싶기 때문에 아까 한 거죠. 어. Porque quiero comer pollo tomando café. 저 집에 가요. Voy a casa. 어, 저 커피 마시고 있어요. Estoy tomando café. 언제 아이스 커피를 마시면서 한국어를 쓰나요? 한국어를 쓰나요를 먼저 얘기해야겠죠? 언제를 먼저 얘기하고. Cuando.
Escribes coreano? Tomando café con hielo. 다시 한번. Cuando escribes coreano? Tomando café con hielo. 물 마시려고 학교에 가요. 저는. Voy a la escuela para tomar agua. Voy a la escuela para tomar agua. 집에서 스페인어를 공부해요. Estudio español en casa. 응, 오늘 뭐 마실 거야? Vale. ¿Qué vas a tomar hoy? Vale. ¿Qué vas a tomar hoy? 자, 똑같죠? Vale. ¿Qué vas a tomar hoy? 저는 쉬려고 집에 가요. Voy a casa para descansar. Voy a casa para descansar. 자, 한 번 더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밑으로 page down. 자, 요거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잠깐만요. 잠깐만 창을 약간 옮길게요. 음. 나는 스페인 여행 중이야. Estoy viajando por España. 나는 한국 출신이야. Soy de Corea. Soy de Corea. 음, 나라 이름은 대문자로 쓴다겠죠? Corea. 스페인어를 공부하는 중이야, 나는. Estoy estudiando español. 나 커피 마시고 있어. Estoy tomando café. 나는 치킨 먹을 거야. Voy a comer pollo. 나는 영어 공부해. Estudio inglés. 나 중국 식당에 가. Voy a la restaurante chino. 나 스페인어 말하는 중이야. Estoy hablando español. Estoy hablando español. 저는 치킨을 먹으면서 맥주를 마시는 중이에요.
Estoy tomando cerveza y comiendo pollo. Estoy tomando cerveza y comiendo pollo. 나는 스페인 여행 중이야. Estoy viajando por España. 한국어를 가르치는 중이니, 너? Estás enseñando coreano. Estás enseñando coreano. 나는 영어 공부해. Estudio inglés. 너 미국에 가고 싶니? ¿Quieres ir a Estados Unidos? 저는 중국어를 배우면서 한국어를 가르치는 중입니다. Estoy enseñando coreano y aprendiendo chino. Estoy enseñando coreano y aprendiendo chino. 저는 집에 가요. Voy a casa. 그녀는 친절해. Ella es amable. Ella es amable. 저는 물 마시려고 학교에 가요. Voy a la escuela para tomar agua. 이탈리아 식당에 가고 싶어요, 저는. Quiero ir a la 아, quiero ir a el restaurante italiano. 다시 한번. Quiero ir a el restaurante italiano. 나는 물을 마신다. 스페인어를 쓰면서. Es, 음, tomo agua escribiendo español. Tomo agua escribiendo español. 마지막 잠깐 쉬자. Vamos a descansar un rato. Vamos a descansar un rato. 오케이, 오늘 수고했습니다, 여러분들. 내일이 무슨 요일이요? 목요일. 음, 목요일에 봬요. Hasta el jueves. 아이고. Jueves. Hasta el jueves. 자, 수고하셨습니다. Buen trabajo. Buen trabajo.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Chao.